여러분, 천국 갔다 온 간증보다 더 재미있는 사실은 지옥에 다녀온 간증도 많습니다. 가봤더니만 불이 타고 마귀들이 날 채찍질하고 막 목이 마르고 막 이런 이야기들이 무지 많습니다. 마귀가 나타나고 귀신이 나를 괴롭히고, 그런데 그것이 지옥이라면 말도 안 됩니다. 지옥이라는 것은 마귀가 마지막 불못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들도 타고 있기 때문에 괴로워 죽겠는데 거기에 들어온 사람들 고통스럽게 할 여유가 없어요. 자기도 불에 타가지고 지금 그 고통 속에 있는데 들어온 인간들에게 고통 줄 여유가 없다고요. 그거는 지옥이 아닙니다. 음부에 있기 때문에 음부는 일정한 기간 그들이 마귀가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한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음부의 깊은 곳에는. 그렇기 때문에 악인들이 죽고 난 다음에 음부로 내려갔을 때 마귀에게 고통을 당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은 결코 지옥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 낙원의 존재를 알려주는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낙원이든 음부든 간에 이 두 장소는 우리 몸이 죽은 후에 영혼이 개인적으로 가는 곳이죠. 그러나 천국과 지옥은 구원을 완성시키든 완성시키지 못했든 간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모든 인류에게 몸의 부활을 입고 일어나는 우주적인 일입니다. 모든 인류가 동시적으로 가는 것이죠. 종말론에 대해서는 신학적으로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만 어떤 설을 믿고 있든 간에 천국과 지옥은 예수님의 재림 때 심판 혹은 천년 왕국 후 백보좌 심판을 받고 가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죽음과 예수님의 재림 사이의 중간 단계를 알려주는 중요한 구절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미에 나오는 구약의 사람들이 얼마나 구원의 완성을 기다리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면 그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이 뭐냐? 바로 몸의 부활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을 보시면 해석하기가 굉장히 곤란한 구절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즉 구약의 선진들이죠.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것을 받지 못하였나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누가, 우리가 아니면 신약에 사는 우리가 아니면 구약에 사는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영웅 선진들을 소개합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지만 약속된것을 받지 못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믿음으로 기적을 경험하고 주님이 예정하신 인도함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구약의 선진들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아직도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 우주적으로 모든 인류가 동시적으로 몸의 부활을 입든지 휴거를 하든지 그 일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약속된것을 받지 못하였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구약의 선진들보다 우리에게 성령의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다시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라야만이 낙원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구약의 의인들도 그들에게 약속된 구원의 완성인 몸의 구원, 즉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을 입을 뿐만 아니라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지금 그들이 어디에 있느냐? 낙원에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통한 몸의 부활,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부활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인해서 오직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된 새로운 피조물, 몸이 있는 동안에는 마귀의 시험 속에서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진 혼으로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육신하신 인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삶입니다. 말씀에 대한 내 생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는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죽은 후에 예수님의 재림까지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낙원의 삶, 마침내 때가 이르렀을 때 전 우주적으로 일어나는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과 몸의 부활과 휴거, 그리고 영원한 천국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사실을 제대로 이해하고 안다면 단지 죽고 천당 간다는 이상한 믿음이 아니라 진정한 천국 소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때 천국 소망이라는 것은 하늘로 올라간다 이 뜻이 아니라 미래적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바로 천년 왕국 동안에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것과 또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함으로 새 예루살렘이 임함으로써 하나님이 그곳에 장막을 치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천국 소망이라는 이야기예요. 죽고 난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천국 소망이 아니고요. 부활신앙을 가질 때라야만이 진정한 천국 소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